사실 이제 우리가 여름이 거의 끝났습니다. 그죠? 네. 이십삼 년 여름을 보내기 힘든 드라마. 아, 이게 진짜 한류 드라마가 유명하긴 하구나. 시민 소통 프로젝트라고 해서 둘이 동시에 같은 걸 얘기하면은 상품을 드립니다. 네, 지금 시간이 이제 거의 한 세 시 조금 안 됐습니다. 하루 중 더위가 가장 절정에 이르고 있고요. 저희 텐션도 지금 거의 절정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아, 역시 보세요. 거리에보다 이렇게 실내에서 많은, 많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래된 노포도 있고요. 골목으로 들어오면 오래된 노포를 개조해서 리모델링해서 요즘 감각에 맞는 트렌드에 맞는 이런 카페나 음식점으로 변화시킨 곳도 많은데요. 헉, 맛있겠다. 시민분들 만나볼까? 네. 안녕하세요. 혹시 시간 되시면 인터뷰 가능하세요? 아, 네네. 그럼 이쪽으로 오시죠. 네. 대구분 아니세요? 대구분이세요?
아니에요.
어디세요?
저요?
네.
저희요. 부산에서 왔어요.
부산?
네.
한국분이세요?
아니요.
어디세요?
일본인이에요.
아, 아, 일본 분이시구나. 한국말 잘하시네요.
아닙니다.
맞아요. 잘 못해요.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저희 좀 카페?
카페, 카페.
카페에 가시는 길이에요?
네.
대구 분이세요?
아니에요.
그럼 어디서 오셨어요?
<laughs> 저는 부산에서 왔고요.
저는 도쿄에서 왔어요.
도쿄요?
네.
일본 분이세요? 여기는 한국 분이세요?
아니에요. 저도 일본 사람이에요.
두 분 다 일본 분이시구나.
네.
부산 사시고 친구를 부르신 거구나.
네. 맞아요.
너무 덥지 않아요? 정말 대구가 더위로 유명하거든요.
너무 더워요.
그죠? 너무 덥죠?
네, 더워 죽겠어요.
네. 일본에서 대구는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여행?
여행, 여행.
<laughs> 어,
아, 대구 볼만한가요?
아, 괜찮아요.
저희가 개인적으로 너무 태국 좋아해가지고.
왜요, 왜요?
어, 카페가 너무 예뻐요.
그리고,
카페, 예쁜 카페만.
대구가 카페로 유명했나? <laughs> 대구가, 아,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닌가요?
대구, 저도 잘 모르긴 한데, 그 카페 막 이쁜 거는 뭐 전국에 다 많잖아요.
그리고 뭔가
아니, 근데 뭔가 조용하고, 뭔가 너무 예뻐요.
대구가.
네.
뭐가 가장 이뻐요? 그냥 도시가 이뻐요?
도시 자체가 예뻐요. 아, 어디였지?
언제 오셨어요?
오늘이요. 점심 때 왔어요.
그러면 점심 때 대구 오셔서 제일 처음 들린 데가 요 동성로구나. 그러면 동성로는 또 무슨 일로 오신 거예요, 그러면?
옷을 보거나,
옷을 사려고, 사려고.
옷도 사고, 네.
<laughs> 또 사고, 근,
점심도 먹고.
네.
또 한국말을 굉장히 잘하시네요. 한국에 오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요, 일 년 반이요.
그럼 일 년 반 만에 한국어 이렇게 확 는 거예요?
맞아요.
한국엔 왜 오신 건데?
저요, 이태원 클라쓰 보고 왔어요.
아, 이게 진짜 한류 드라마가 유명하긴 하구나. 정말 순수 이태원 클라스를 보고 한국에 궁금해서 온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 드라마에서 보던 것과 현실과는 어때요? 좀 다른가요?
<laughs> 그건 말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요.
아, 괜찮아요. 말해주세요.
다르죠.
다 말해, 다 말해.
어떻게 달라요?
다르죠.
어떻게 달라요?
아니, 박서준 있는 줄 알았는데 없더라고요. <laughs> 진짜. 어, 저 박서준 찾으러 왔거든요. 어, 근데 없더라고요.
맞아요. <laughs> 근데 사실 드라마를 보고 한국 사람 다 박서준처럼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되잖아요, 사실.
<laughs> 아.
사실 우리도 일본 영화를 보고 기무라 타쿠야인가?
<laughs>
뭐 그렇게 생겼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그죠? 사실.
맞아요.
그래서 약간 실망했군요. 않아서.
실망 안 했어요.
음, 이십삼 년 여름은 어땠나요? 그분에게?
와, 일단 너무 더웠어요.
더웠고.
더워요.
이게 지금 이제 여름도 거의 다 가고 이제 가을이 오잖아요.
네.
일본에서 뭐 먹어요, 가을에서? 가을에. 네.
가을에는 밤, 밤.
밤? 밤? 군밤 같은 밤?
네, 맞아요.
가을에 밤을 먹어요?
네.
아, 한국은 밤이랑 비슷한지 모르겠는데 감을 먹죠, 감.
한국도 비슷하죠? 아닌가요? 아, 그거, 아, 일본도 먹어요.
네? 감.
감 좋아해요.
그죠? 감 먹잖아요, 감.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게임을 통해서 저한테 이기시면 상품을 드립니다.
우와.
상품을 드려요. 이렇게 음료 이용권, 음료 이용권이랑 수제버거를 드릴 건데 뭐가 탐나세요?
어머. 이거죠. 햄버거.
수제버거?
네.
어, 오케이. 그러면은 이기시면 수제버거를 드립니다.
우와.
근데 어떤 게임을 할 거냐면은 아까 우리 가을 음식 얘기했잖아요.
네.
일본에서는 밤을 먹고 우리 한국에서는 감을 먹는데 저랑 텔레파시가 통하면 뜻이 통한 문제가 두 문제 이상이면은 선물을 바로 드립니다.
우와, 진짜요?
그런데 안 통했다.
네.
그럼 바로 빠이빠이.
네, 말, <laughs> 바로 빠이빠이.
네, さよなら.
알겠, さよなら.
바로 さよなら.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난데고래!
<laughs> 머릿속에서 생각하시는 거 맞추면 되는 거죠?
동시에 하나 둘 셋 해서 이치니산 해서
알겠습니다.
오, 제발, 제발. 전어 대 대게 하나,
둘 셋 전어!
되게
끝이요?
네, さよなら.
잠시만요. <laughs>
さよなら.
진짜 끝이요?
진짜 안 통하네요.
네, 네. 어, 고마워요. 네.
한 번만. 와, 진짜 안 통했다.
갈게요. 양념게장 대 간장게장.
하나, 둘, 셋. 양념게장. 아, 땀이 너무 많이 난다. 이거 하고 무슨 땀을 저렇게 흘리나 싶겠지만 <laughs> 여러분, 이 생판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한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와, 땀이 너무 많이 나는데 어떡하지?